오늘의 앱진 주요 머릿기사 살펴봅시다. 먼저 게임 인포머입니다. 베데스다가 중고 판매 금지에 도전하다. 플스4형 이블 위딘2를 산 한 유저가 포장을 뜯지도 않은 정품을 아마존 마켓플레이스에 올려 중고 거래를 하려 했는데요. 베데스다가 그 유저에게 직접 편지를 보내 판매를 중지하지 않으면 고소하겠다고 으름장을 놨나 봅니다. 아마존이나 이베이에서 게임 중고 거래는 활발한 데다가 별 문제도 없었고 해당 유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유저는 베데스다가 중고 거래를 막는 게 회사 방침이면 그건 받아들이겠으나 일개 개인에게 법적 고소까지 하겠다고 하는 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밝혔습니다. 이 사실에 대해 베데스다는 아직 답변하지 않고 있습니다. 폴리곤입니다. 오늘 퀘이크콘에서 발표한 폴아웃 76의 새로운 디테일. 1. 폴아웃 특유의 스탯 시스템인 스페셜 시스템이 돌아옵니다. 폴아웃 perk 시스템은 카드를 기반으로 합니다. special stat이 높을수록 더 많은 해당 perk 카드를 적용할 수 있거나 perk 카드의 효과도 올라갑니다. 2. PVP 전투 시스템이 악용되는 것을 막기 위해 함부로 타 유저를 죽이면 머리에 현상금이 걸립니다. 3. 캐릭터 생성 시에 수많은 customize 옵션이 제공됩니다. 캐릭터의 외향은 게임 중에 언제든지 바꿀 수 있습니다. 4. 어떤 형태로든 모드 지원을 할 겁니다. US 게이머입니다. 폴아웃 76은 게임을 망치는 개자식들을 막기 위한 기발한 방법을 도입하다. 폴아웃 76에선 유저끼리 전투를 벌이는 게 가능합니다. 하지만 다른 유저를 먼저 쏘는 것에 어떤 어드밴티지도 없습니다. 오히려 첫 발은 완전한 데미지를 줄 수 없습니다. 그건 그냥 술집에서 한 대 툭 치며 한판 싸울래 정도의 의미만 갖도록 만들 겁니다. 전투가 본격적으로 시작되면 완전한 데미지를 서로에게 줄 수 있습니다. 상대방의 레벨이 나보다 높을수록 죽이는 데 따르는 보상도 큽니다. 그런데 레벨이 높은 유저가 레벨 낮은 유저를 계속 싸움 걸고 괴롭히는 문제는 어떻게 대처할까요? 베데스다는 그런 개자식들을 하나의 흥미로운 컨텐츠로 만들겠다고 합니다. 싸움을 원하지 않는 플레이어를 죽이면 그는 현상금 걸린 살인자가 되고 그에겐 보상도 떨어지지 않습니다. 그뿐 아니라 누구나 그를 살인자로 인식할 수 있고 또 그의 목에 현상금이 걸리기 때문에 다른 유저들이 그 사람을 뒤쫓을 겁니다. 현상금 걸린 살인자를 처단하게 되면 살인자 호주머니 속에 있던 돈보다 더 많은 보상을 얻게 됩니다. VG247입니다. 폴아웃 76에서 카드팩을 실제 돈으로는 살 수 없다. 폴아웃 76에서는 perk 시스템이 카드를 하나씩 까는 것으로 도입됩니다. 레벨업을 해야지만 카드가 해금되는데요. 카드를 실제 돈을 받고 파는 일은 없을 거라고 합니다. 락페이퍼 샷건입니다. 액션 RPG 크로스코드가 9월 20일에 정식 출시된다. 예전에도 한번 소개했었는데요. 크로스코드는 스팀 앞서 해보기에서 가장 흥분되는 게임 중 하나라고 합니다. 크로스코드를 한 단어로 말해야 한다면 매끄럽다입니다. 모든 것이 자연스럽고 물 흐르듯이 부드럽습니다. 액션 RPG의 팬이라면 한번 기대해봐도 좋을 작품 같습니다.
그럼 오늘의 게임 뉴스 헤드라인의 모험러였습니다.